익숙한 거리에 등장한 새로운 먹거리, 진주 로데오 거리에 글로벌 푸드존이 떴습니다. 든든한 식사부터 달콤한 디저트까지 클래스가 다른 길거리 음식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 새로운 주인공들 만나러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일찍 번성했던 만큼 변화의 속도도 남달랐던 진주 도심. 이제는 그 자리를 신도시에 내어주고 원도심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대안동 일대에 새로운 명물이 등장했는데요.
이번 사업은 상권 르네상스 사업으로 중소기업 벤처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또 진주시청이 함께해서 쇠퇴된 원도심의 활성화를 위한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근본 사업의 주 목적인 글로벌 푸드존은 어, 원도심의 쇠퇴한, 쇠퇴한 원도심을 부흥하기 위해서 어, 이색적인 먹거리와 또 테마가 있는 거리를 조성함으로써 원도심 부흥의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 글로벌 푸드존에 자리 잡은 푸드트럭은 모두 일곱 곳. 오늘을 위해 그동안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 이곳에 당당히 입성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삼월부터 모집을 시작하여서 서류 심사와 면접 평가를 통해서 소수의 인원을 모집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교육들, 특히 메뉴 제일 맛이 중요하니까 메뉴 보완을 하기 위해서 고세권 셰프님과 함께 삼 일 동안 요리 교육을 실시해서 이렇게 최종 메뉴를 선정하여서 진주 시민 이백 명을 모집하여서 시민 요리 경연대회도 해가지고 이렇게 일곱 명을 뽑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곱 명 대회 하는 와중에도 특히 유명하신 오세득 셰프님이 원포인트 레슨도 진행하여 주셨고 진주시장님 등 여러분이 방문해 주셔서 저희 메뉴를 다 골고루 맛보셔서 이렇게 일곱 명이 뽑히게 되었습니다.
까다로운 선발 과정을 통해 뽑힌 일곱 개의 푸드트럭의 음식, 그 맛은 과연 어떨까요? 지금부터 한 곳도 빼놓지 않고 꼼꼼하게 둘러봅니다. 먼저 대패 삼겹과 우삼겹을 넣은 볶음면, 야끼소바를 선보이는 곳인데요. 화려한 불쇼와 맛있는 냄새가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저는 일단 볶음면이기 때문에 어, 신속하고 빠르게 손님들한테 전달해드려야 그나마 좀 덜 불고 면에도 소스가 착 달라붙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강력한 화력에서 불을 빨리 입혀서 손님들에게 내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부재료에 따라 조금씩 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는 야끼소바 푸드트럭. 여기에 불맛까지 입혀져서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 고기와 면이 굉장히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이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소스까지 화끈한 불에다가 빨리 하니까 정말 맛있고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고 또 맛있기도 해가지고 저 종종 찾아오는 편이긴 한데 그냥 맛있는 맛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이번에는 어쩐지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한 입 물자마자 쭉쭉 늘어나는 이것, 치즈 스틱이네요. 오, 맛있겠다.
이거 되게 바삭바삭하고 안에 치즈도 들어있어서 되게 맛있고요. 저희가 고구마랑 닭갈비 두 개를 먹었는데 안에 재료 느낌도 둘 다 살아있으면서 되게 맛있어요.
이곳에는 총 다섯 가지 맛의 치즈 스틱이 있는데요. 미리 만들어 온 수제 치즈 스틱을 깨끗한 기름에 튀겨내면 끝! 역시 길거리 음식은 이렇게 빨리 먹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치즈 스틱은 어, 치즈와 각종 신선한 어, 식재료를 어, 말아서 튀김옷을 입힌 다음에 신선한 기름에 삼 분 삼십 초 정도 튀겨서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먹어왔던 치즈 스틱과는 그 크기부터 남다른 왕 치즈 스틱. 그만큼 맛도 크기도 남다르겠죠?
어, 저 불고기 먹었는데 불고기 냄새가 되게 뭔가 불빛, 불향이 나는 것 같고 또 되게 치즈가 치즈 반, 불, 고기 반 있어서 되게 네, 입안에서 네, 착 감기니 맛있습니다.
땡초를 먹으니까요, 매콤하고 개운하게 너무 맛있어요. 입맛이 싹 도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Thank you입니다. 땡초가 thank you입니다.
글로벌 푸드존 세 번째 가게는 돼지 목살과 닭목살을 센 불에 빠르게 구워내는 새로운 맛의 스테이크 전문점인데요. 밥과 함께 제공돼 든든한 한 끼 식사로도 오케이입니다.
저희는 일단 주 메뉴 자체가 고기이기 때문에 냄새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해서 열 시간 동안 염지를 한 다음에 저희가 불을 가장 센 불에 해가지고 빠른 시간에 익혀서 고기도 부드럽게 하고 잡내도 제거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평소 맛보기 힘든 닭목살을 사용해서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맛은 어떤가요?
제가 원래 스테이크 자체를 잘 즐겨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 냄새가 조금 나기도 하고 해서 잘 즐겨 먹는 편은 아닌데 여기는 그 스테이크를 기름에 불로 해가지고 바짝 구워서 그런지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소스 자체도 그냥 흔한 비비큐 맛은 아니고 조금 더 달콤하면서 입맛이 땡기는 소스예요.
이번에는 달콤한 디저트 맛보러 갑니다. 디저트 좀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잘 아시죠? 바로 크로와상과 와플의 중간, 크로플인데요.
어, 크로아상 생지를 와플 메이커로 구워내는 게 이제 크로플인데요. 그 위에 어, 여러 가지 맛을 내는 토핑을 얹게 됩니다.
크로플은 기본적으로 카라멜 시럽을 바른 뒤 손님이 원하는 토핑을 얹어내는 방식인데요. 어떤 토핑을 얹느냐에 따라 맛도 달라지겠죠?
금방 나오게, 나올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카라멜 맛도 나고 아이스크림도 올려져 있어서 맛있어요.
생각보다 쫄깃쫄깃하고 겉으로 봐서는 단 줄 알았는데 많이 달 것 같았는데 자연스러운 단맛이 약간 좀 달콤하니 맛있어요.
이번에는 수제 어묵집으로 갑니다. 메뉴는 단 하나, 수제 어묵콘. 그런데 어묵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죠?
안녕하세요. 수제 어묵 드셔보셔 가세요. 저희는 고급 어육을 사용해서 수제 어묵콘을 만들고 있고요. 어, 아침에 그 저희가 그 고급 생선 어육살을 그 반죽을 해서 아침에 그 기름에 바로 튀겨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신선한 어묵 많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는 하나지만 그 안에는 수제 어묵과 감자튀김, 새우칩 등이 푸짐하게 들어가서 그야말로 가성비 갑!
어묵콘 나왔습니다.
골라먹는 재미도 있겠네요.
평소에 어묵을 자주 즐겨 먹는 편인데 이게 보니까 일반 어묵이랑 다르게 어, 고급, 고급 어육을 사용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식감이 보슬보슬하고 그 어묵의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푸드존에 딱 어울리는 주인공이 여기 있다는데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김나탈리아입니다. 제가 만드는 음식은 케밥이에요. 우리나라의 우즈베키스탄에서 먹는 케밥이에요.
우즈베키스탄식 케밥은 구운 닭고기를 썰어 라바쉬라 불리는 빵에 싸먹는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나탈리가 개발한 소스를 넣어 그 맛을 더했습니다.
한국에서 케밥은 터키 음식만 알고 있는데 그거가 중앙아시아의 나라마다 케밥은 있습니다. 맛은 다 다르지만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에 먹는 케밥은 알려주고 싶어서 여기 시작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우즈베키스탄식 케밥. 앞으로도 많은 사랑받기를 기대해봐도 되겠죠?
되게 달콤하고 짭짤하면서 약간 단짠단짠 이런 느낌도 있고 약간 요즘 먹기 좋은 맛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충전할 만큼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짱이에요.
이번에도 고소하니 입맛 당기는 냄새가 나는데 초밥 위에 소고기 부채살을 얹고 하나하나 토치로 구워내는 즉석 소고기 불초밥입니다.
첫째 먼저 어, 밥을 밥을 저 만들어 가지고요. 우리가 간을 해 가지고 그다음에 이 털이 있어요. 벽, 이 틀로 놔 가지고 그래 가지고 고기를 얹어 가지고 그다음에 에, 도치를 갖고 이제 불초밥을 만듭니다.
메뉴는 딱 하나, 오직 소고기 초밥뿐. 맛있게 간을 맞춘 초밥에 든든한 소고기가 떡하니 있으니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얘들아?
양파는 아삭하고 고기에선 불맛이 더 많이 나요.
소스가 너무 많지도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아가지고 되게 맛이 좋고요. 고기랑 밥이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고소하면서도 맛있어요.
원도심의 부흥을 기원하며 야심차게 문을 연 로데오거리 글로벌 푸드존. 마이무에 입점한 일곱 개의 푸드트럭 모두 앞으로 꽃길만 걷길 기대하며 변화를 꾀하고 있는 진주 원도심을 향해 여러분 앞으로 많은 응원 보내주세요.